PACOONE 캠핑 조리기구 세트는 야외 활동의 필수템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. 접이식 디자인 덕분에 배낭에 쏙 들어가며 가벼운 무게 팔백 그램으로 휴대가 간편합니다. 내구성이 뛰어난 알루미늄 합금 소재는 가혹한 환경에서도 믿을 수 있는 성능을 보장하죠. 끓는 물 사용에 적합해 뜨거운 음료와 요리를 손쉽게 즐길 수 있습니다. 캠핑이나 하이킹을 계획하고 계신다면 이 키트가 여러분의 완벽한 동반자가 될 것입니다. 아웃도어 라이프를 한층 더 즐겁고 스타일리시하게 만들어줄 PACOONE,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네이처하이크 캠핑 요리 팬은 진정한 아웃도어의 동반자입니다. 비스틱 디자인 덕분에 계란 프라이도 각종 요리도 손쉽게 조리할 수 있어요. 가벼운 무게와 접이식 특성으로 휴대가 간편해 캠핑이나 하이킹 시 필수 아이템으로 자리 잡았습니다. 통합 다이캐스팅 공정 덕분에 빠른 열 전도성과 내구성까지 갖췄습니다. 무엇보다 청소가 쉬워 바쁜 아웃도어 라이프를 더욱 즐겁게 만들어줍니다. 단, 손잡이가 뜨거워질 수 있으니 사용 시 주의가 필요합니다. 이 프라이팬과 함께라면 어디서든 맛있는 바베큐 저녁을 즐길 수 있습니다. BISINNA 야외 바베큐 그릴팬은 캠핑과 스토브탑 요리의 완벽한 파트너입니다. 고객들이 입을 모아 칭찬하는 이 제품은 가벼운 무게와 논스틱 표면 덕분에 청소가 간편하며 다양한 요리 방법을 소화할 수 있어 매우 실용적입니다. 특히 균형 잡힌 열전도는 조리 시 음식의 맛을 한층 더 끌어올려줍니다. 나무 손잡이는 뜨거운 열로부터 손을 보호해주니 안전성까지 놓치지 않았습니다. 저렴한 가격에 높은 품질을 자랑하는 이 그릴팬으로 다음 바비큐 파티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보세요.